박찬주 사령관입니다. 오늘은 양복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군 당국은 수사 종료 때까지 군복을 못 벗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군요. 어제는 부인이, 오늘은 남편 박찬주 사령관 본인이 조사를 위해 군검찰에 출석을 했습니다. 논란 이후 처음으로 언론 앞에 섰는데요. 오늘 오전 박찬주 사령관의 모습부터 만나보시죠.
전자팔찌 채우신 거 본인이 지시하셨는지.
모든 것은 검찰에서 소상히 밝히겠습니다. 우선 먼저 국민 여러분께 너무 큰 무리를 일으켜 드려가지고 정말 죄송한 마음이고 참 참담한 심정입니다. 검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억울하다라는 생각은 안 드시나요?
그런 생각 없습니다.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전자팔찌는 개인으로도 소상히.
원래 오시면 돼요. 예. 일단 오늘 오전, 어제는 박찬주 사령관의 부인 전모 씨였다면 오늘은 남편 본인이 군검찰에 드디어 출석을 했습니다. 김대호 기자 자리에 제 오른쪽에 전 육군대령 출신인 김기호 교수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또 난감한 질문을 많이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근데 출연에 응해주셔서 정말 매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박찬주 사령관이 군복이 아닌 양복을 입고 정장을 입고 출석을 했습니다. 이걸 저희는 군 현역은 물론 했습니다만 직업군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걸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지요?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요. 일단은 아직 전역을 안 했으니까 군복을 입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가능하더라고요. 검찰 조사받을 때 육군 대장 계급장으로 받는 게 아니라 나도 한 명의 피의자 신분으로 원칙적으로 성실하게 조사받겠다. 혹시 내 계급으로 인해서 조사관에게 위압적인 행동으로 비칠 수 있다면 뭐 그렇게도 안 하겠지만 예, 그런 마음의 자세가 첫 번째 있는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사실은 우리 군에서 대장이라고 하면 최고 계급 아닙니까? 그래서 이 대장이라는 계급이 장을 달고 수사받으러 가는 모습이 참 굉장히 본인도 말했지만 좀 참담했을 겁니다. 예, 특히 우리 전투복을 입으면은 위장 때문에 이렇게 까맣게 보여서 좀 별 4개가 덜 보이지만 별 4개 저도 모시고 있었지만 이렇게 보면 이 어깨 뒤까지 별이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크게 이렇게 달고. 예, 그래서 아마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싶지는 않았을 것 같은 그런 좀 추론이 됩니다.
이게 좀 수사를 잘 받겠다는 의지와 또 자존심 뭐 여러 가지가 섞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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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요, 일반적으로요.
네.
계급이 외부로 표시되는 직업, 군인이라든지 경찰이라든지 소방이라든지 이분들이 어떤 문제가 돼가지고 조사를 받으러 갈 때 정복을 입는 사례는 없습니다.
거기가 다 사복입니다. 예, 그리고 아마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수사하시는 분 아마 최고 계급 되시는 분도 아마 대령급일 겁니다.
그렇죠. 아마 이제 국방부 검찰단장이니까, 예, 근데 거의 독립돼서 하지만 또 그 밑에 또 검찰관들은 또 더 낮은 계급.
예, 그런데 대령급, 영관급이고요. 조사해봐야 영관급일 거고.
네, 소령, 중령. 네, 네.
그런데 별내게 번쩍번쩍하면서 가서 앉아있으면 조사 제대로 될까요?
조사를 잘 받겠다는 의지가.
예, 의지라고 봐야죠.
예.
예. 뿐만 아니라 또 좀 이색적인 모습이 본인이 스스로 이제 운전을 해서 와서 주차까지 하고 이제 포토라인 앞에 섰단 말이에요. 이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 뭐 부하를 잘못 다뤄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갑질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예.
그거에 대한 심적 부담이 커서 조사받으러 나오는 마당에도 뭐 수행요원, 부관도 원래 부관이 따라가게 되거든요. 부관 태우고 운전병이 통상 또 계급이 있어요. 대장쯤 되면은. 그렇게 해서 운전병 오고 그러면 그 모습도 좀 별로 포토라인의 모습도 안 좋으니까 또 일단 피의자 신분으로 오다 보니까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죄송하고 이런 모습이다 보니까 운전병 대동해서 운전하기는 좀 어려웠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글쎄요, 뭐 여러 가지 국민의 눈높이 지금 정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도 몸을 많이 낮춘 것 같은데, 김복준 교수님.
그렇죠.
예.
근데 이 검찰이, 군 검찰이 전자팔찌를 압수했다 그래요. 이게 입증하는데, 호출형 전자팔찌 말하는 것 같은데, 이게 좀 박찬주 사령관 혐의를 입증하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겁니까?
상당히 큰 역할이죠. 이건 저 증거물로서 어떻게 빼도 박도 못하는 어떤 명백한 증거가 되는데 결국은 그 전자 팔찌죠. 팔찌가 아니라 팔찌입니다. 팔찌로 인해서 이제 그 공관병이 그 행동에 제약을 준 거거든요. 그리고 언제든지 뭐 어느 시간대든지 호출할 수 있는 어떤 어떻게 보면 족쇄 같은 거였단 말이에요. 저 사람 공관병 입장에서는.
예.
그렇다면 공관병 입장에서 뭐 탄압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뭐 어떤 그 고통받는 어떤 그런 상징물이 사실 전자 팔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뭐 군검찰에서 당연히 아마 발견되면 압수를 해야 될 겁니다. 예.
그렇군요. 사실 박찬주 사령관이 지난주쯤에 전역 신청서를 이미 제출했었는데 그게 지금 수리가 안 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이제 전역 후에 혜택을 유지하라는 건 아니냐 이런 비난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런 논란에 대해서 오늘 오전 박찬주 사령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전역 신청을 하셨는데 전역은 아마 하지 못하시고 아마 당분간 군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으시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통보받은 거 없고요. 제가 전역 지원서를 낸 것은 의혹만으로도 그것은 자리에 연연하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 제가 전역 신청을 한 것이고 아직 저희 신변에 관한 것은 통보받지 못했습니다.
네, 뭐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싶었다라고 말은 했지만 일각에서 이 전역에 좀 미묘한 이유를 두는 게 연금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지금 제가 군인이었다 그래서 박찬주 사령관을 두둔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신성한 푸른 제복을 입고 근무한다 이런 말을 해놨거든요. 저도 33년 근무했는데, 근데 무슨 일에 대해서 내가 소신 있게 잘못을 했다거나 그 잘못을 책임진다 그럴 때 책임진다는 포스로 내가 옷 벗을게. 내가 옷 벗으면 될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잘못이 있을 때 전역 지원서를 내는 거는 군인이 어쩌면 자기 책임을 다하는 그런 모습으로 비춰졌기 때문에 얼마 전에 제 육사 동기생도 육사 교장할 때 그냥 자기가 전역하겠다. 자기 전역 지원서를 내고 생도들 잘못에 대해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었고, 연금 문제는 제가 그 법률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쩌면 백 변호사님 잘하실지 모르겠지만 군인연금법 그 전에 12.12 사태 때 이 사람들이 그 재판부에 사법부에 요청한 거 봤을 때 기각된 걸 봤을 때 내란죄 등을 범하고 금고형 이상을 받은 자들이 그 연금은 받을 수 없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물론 많이 인격을 유린하고 잘못은 했지만 그런 것까지의 심각한 범죄냐는 법리 논쟁이 벌어진 다음에 그 처벌 수위에 따라서 연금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연금 구조가 대체적으로 보면 반은 자기가 낸 돈입니다. 반은 자기가 냈고, 예, 반은 정부에서 보조했기 때문에 크게 처벌을 받아도 제가 아는 경우에는 반 정도는 받는 것 같아요.
뭐 그렇죠. 예.
50% 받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 교수님 말씀처럼 이 군인의 가장 큰 명예가 또 이 명예에 대해서 자기가 지키려고 옷을 벗겠다, 전역을 하겠다라는 의미도 충분히 있겠지만 문제는 지금 8일, 오늘 8월 8일이 원래 인사가 나는 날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이미 며칠 전, 그러니까 그때 전역을 의사를 밝힌 것도 사실은 8월 8일 날 거의 이제 그 군 인사가 나서 자신이 전역하는 어떤 예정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하신 다른 분들이야 사실은 굉장히 많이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포기하고 내가 명예를 지키겠다, 군의 명예를 지키겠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그런 점에서 사실은 또 비판을 받는 게 아닌가.
예.
아니, 그거는 조금 달리 생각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이번 사건이 없었으면 참모총장이나 합참의장이나 다른 자리로 또 거론될 수 있었거든요.
박찬주 사령관님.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요것은 뭐 또 그런 측면도 있을 수 있지만 대개 제가 이제 오랜 30몇 년 군 생활한 경험에 의하면은 대개 우리 군인이 옷을 벗는다, 전역 지원한다면 책임에 대한 표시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네.
왜냐하면 이게 포스타의 월급이 뭐 700만 원이다, 연금이 400만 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게 그만큼 박찬주 사령관에 대한 여론이 어마어마하게 좋지 않기 때문에 연금 논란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백 변호사님, 전역이 자동 전역 처리가 되는 게 정상 수순이 맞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보직 이동만 시켰다. 이거 군검찰이 더 하겠다.
정책연수로 전역을 안 시켰죠. 안 시킨 이유가 그러니까 이게 여론이 너무 안 좋아서 그랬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 지금 전역과 상관없이 조사에서 만약에 집행유예형이 나오면 연금은 자동으로 반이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뭐 이런 얘기 있었죠. 그러니까 군인이 징계를 받으려면 상급자 3명 이상으로 구성이 돼야 되는데 이분 위에 둘밖에 없어서 징계도 하지 못한다. 이런 논란 때문에 비난이 많이 일었고, 그리고 일반 검찰로 넘어가게 되면 군에서 수사 막을 거 아니야.
예.
뭐 이런 움직임, 그런 얘기들이 좀 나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군 내부에서도 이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느낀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군 검찰에서 조사를 하는 게 아무래도 일반 검찰에서 조사하는 것보다는 군 내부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조사를 할 수 있다라는 판단에다가, 그리고 끝까지 이 사건 관련해서는 군 부대에서도 군에서도 박찬주 사령관을 또 엄호하거나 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전역을 시키지 않았던 것 같고요. 사실 근데 이런 부분도 있어요. 지금 조금 전에 시작할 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포스타인데 조사하는 분들이 대령하고 다 미치잖아요. 과연 군검찰이 제대로 조사할 수 있을까에 대한 또 의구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전역을 시킨 후에 일반 검찰과 군검찰이 합동으로 조사를 하는 게 어찌 보면 세간의 여러 가지 의혹을 털어낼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근데 지금 보니까 전역을 안 시킨 거는요. 바로 이제 일반 검찰로 전역을 시키면 일반 검찰로 넘어가가지고 일반 검찰이 군 쪽에 들어가서 수사를 하는 건 제약이 따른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1차 단서를 확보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아하.
그러면 한 15일 정도 군 검찰에서 이제 수사를 하고, 그다음에 그 자체 수사한 내용을 이제 그 전부 포함해서 첨부해가지고 전역시키면서 일반 검찰로 회부하는 게 그런 수준을 밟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체 수사를 하고요.
예, 뭐 사실 김 교수님, 뭐 기갑장교 출신이 최초로 4성 장군이 돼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이번엔 4성 장군이 정책연수 보직 이동이 됐단 말이에요. 이것도 창군 이래 최초라고 하는데 본인으로서 굉장히 굴욕적일 것 같아요.
그렇죠. 본인으로서도 대단히 굴욕적이고 또 군의 명예를 봐서도 최고 계급인 대장이 수사 때문에 전역을 못한다는 거. 군 인사법상 중장 별 셋 이상이 보직을 못 받으면 자동 전역되거든요.
예.
예를 들면 중장이 군단장을 마치고 와서 차기 보직을 못 받는다거나 대장이 군사령관을 마치고 참모총장이나 합참의장으로 승진을 못하면 자동 전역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말씀하신 대로 아마 1차 수사자료 이런 것 때문에 원래 이 정책연수라는 거는 갓 진급한 장군이 그렇죠. 한 6개월 정도 다 차기 보직이 마땅치 않을 때 그럴 때 보내기도 하거니와 또 소장이 또 차기 보직을 들어가야 되는데 또 이 텀이 안 맞을 때 그런 때 되게 1년 미만으로 연수를 보내거든요.
아,
그러니까 좀 굴욕적인 상황이죠.
본인으로서는 상당히 치욕적일 텐데, 왜냐하면 오늘 화면 보시면 저 김 교수님께 이거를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오늘 뭐 군복 대신 양복을 입었고, 그리고 글쎄 옷도 제대로 벗지 못하고 일단 군에 남는 인사보직이 났는데도 군에 남는 최초의 육군 대장이 됐기 때문에 치욕적인데, 표정으로 봤을 때는 진짜 본인의 말처럼 국민 여러분께 사과하는 그런 표정, 오늘 출석이라고 저희가 그렇게 봐도 되는 겁니까?
근데 이게 좀 저희가 그 우스갯소리로 군인은 사람이 아니다. 뭐 군인하고 사람하고 같이 간다는 얘기를 하는데 자기 의사 표현을 제대로 못할 거예요. 이게 더군다나 이게 지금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말을 제대로 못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저희 민간인 같으면은 어쩌면 저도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제가 이렇게 사과드립니다는 사죄의 표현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그런 표현이 없어 좀 아쉬움도 있네요.
아하, 조금 더 국민들께 고개를 더 숙였어도 될 법했는데.
네, 네.
그렇군요. 사실 지금도 뭐 박찬주 사령관은 군검찰에서 조사가 한창 진행 중일 텐데, 하루 먼저 군검찰의 조사를 받은 이 박 사령관의 부인은 출석 후에 오늘 새벽 집으로 귀가했습니다. 오늘 새벽 박 사령관 부인의 모습부터 한번 보시죠.
현 박찬주 대장께서는 이번 논란에 책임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공관 옮길 때마다 냉장고 챙겨가셨다는 의혹 제기됐는데 사실 인정하세요?
아니에요. 그거 다 제 냉장고입니다.
공관병한테 아들 같다고 하셨는데 행동이 정당하셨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네.
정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정말 아들같이 대했습니다.
예, 뭐 어제 출석할 때부터 이제 오늘까지 뭐 아들같이 대했다 이런 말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 정말 아들같이 대했으면 폭로를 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이게 이 얘기는 잘못하셨어요. 내가 볼 때 이분이 아들같이 대했다는 이 말이 분노를 더 일으켰어요. 왜 그러냐면 이분이 시킨 일 자체가 한번 보세요. 국민들이 자, 뜨거운 떡 국물이 끓고 있는데 그걸 떼라, 맨손으로. 그 다음에 그 전으로 때렸다. 뭐 이런 거 등등이 본인의 친아들 같으면 이거 하겠습니까? 친아들 같으면 절대 하지 않을 것들의 항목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내용을 해놓고 난 이후에 아들같이 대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는 바람에 비난이 지금 오히려 가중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예.
저게 왜냐하면 저 아들 발언 지금 자막에 나오지만 저게 어제 자막이 아니고요. 오늘 밤에 또 얘기한 거기 때문에 공관별을 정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
아들같이 생각했다. 저런 말을 하면서도 남편의 잘못에 대해서는 김기호 교수님 별로 남편은 책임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이유는 뭐라고 봐야 됩니까?
자기로 인해서 이렇게 대장까지 어렵게 진급됐는데 남편까지 불명예에서 이렇게 어쩌면 또 피의자까지 된다는 이게 큰 그 마음이 아팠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공관병을 불이익을 시킨 건 나지 남편이 아니지 않느냐, 그런 것에 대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중근 교수님, 그런데 뿐만 아니라 이런 폭언 폭행뿐만 아니라 이번엔 절도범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네. 네. 아, 그게 군인권센터에서 또다시 이제 주장을 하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왜 우리가 좀 경악을 금치 못했던 게 냉장고 10대를 갖고 있다.
또 폭로를 했다.
그리고 그 냉장고에 왜 대장이니까 여러 가지 선물이 들어오는데 추석 때 되면 진짜 과일 상자 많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과일을 다 쌓아놓고 다 썩어서 막 곰팡이가 날 정도로 했는데도 그걸 먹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았더라. 그래서 호더라고 해서 물건을 버리지 못하고 쌓아두는 강박장애 그런 표현을 썼는데, 자, 그 9대가 과연 어디서 났느냐. 그러니까 인권센터에서 주장하는 건 이겁니다. 왜 그 군 계급이 높아질수록 공관이 이제 자기 공간이 생기고 공관에 원래 그 국가의 돈으로 이 비품들이 설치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그 집에 들어가면 텔레비전이고 냉장고가 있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그 보직이 이동되거나 혹은 승진할 때마다 또 이동을 해야 되는데 군인들은 자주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부대 이동을 하는데 그때마다 그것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9대로 늘어났다. 그러니까 그것은 국가의 비품인데 개인이 그것을 뜯어가서 계속 가지고 다녔으므로 그래서 9대까지 늘어났으므로 이건 절도다라는 게 군인권센터의 주장이고요.
예.
아까 기자가 박찬주 대장의 부인한테 인정하십니까 했더니 뭐라 그러냐면 그건 내 겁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그 말이 사실일 것 같아요. 그 부인이 실제로 이건 내 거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심리적으로 이미 그러니까 이게 공사가 구분이 안 되는 사람이다라고.
아, 진짜 본인 가족 냉장고 9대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너 게 내 거고 내 게 너 거다 뭐 이런.
그렇죠. 아니, 저 공관에 가면, 아, 그건 무조건 내 거다라는, 그러니까 공사 구분이 안 되는 가장 대표적인 어떤 케이스가 아닐까.
아니, 그거 제가 좀 반론을 제기하려고 했는데, 저도 관사 연대장 때 대령을 살고 그랬는데, 거기에 그 부대 비품이라고 남바하고 딱지가 T딱자부터 TV, 냉장고 다 붙어 있어요.
그러면
아, 군 비품이요?
네, 그러면요. 그리고 재물조사를 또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 일반적으로 하는 얘기처럼 매도할 건 아니고, 그렇게 있는 거를 가져갈 수도 없고, 그다음에 지금 냉장고 이동하는 이동비가 더 많이 들어요. 그다음에 텔레비전도 요새 다 좋은 거 갈 때마다 있는데, 이거는 좀 과장된 것 같고, 제가 볼 때 만약에 이때면 이거 뭐 얼마나 된다고 이걸 뭐 삼성장군, 사성장 가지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는 있어요.
사용하는 게 안 맞으니까 자기가 개인적으로 자기 개인 사무를 가지고 사용하다가 끝나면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공간 비품을 사용 안 하고. 네.
그 교수님께서 대령 시절에 이제 장군을 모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그 장군 공간에 뭐 냉장고가 9대 있었던 적이 있어요.
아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3대인가 4대 같았어요. 제가 요 공간에서 비서실장을 했거든요. 대령으로. 그거 다 알고 있는데 대개 이제 뭐 저 사령관님 드시는 하는 공간 뭐 냉장고 한두 개. 그리고 또 거기 공간 근무병이 꽤 돼요. 그러면 거기도 이제 자기들도 먹어야 되니까 그런 거 해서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아니
제가 9대, 10대 가서 깜짝 놀랐어요.
사실 잠시만요. 적법한 본인 돈으로 9대를 사든 뭐 90대를 사든 그게 무슨 상관.
상관없죠. 상관없죠.
그렇죠.
다만 이게 나라 돈, 그러니까 공관 비품이냐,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또 절도죄 얘기까지 나오니까요. 예, 백성훈 변호사님.
이게 지금 일단 군인권센터 측 얘기로는 이제 이분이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비품인 냉장고를 계속 하나씩 더 추가해서 갖고 가다 보니까 후임으로 오는 사람이 냉장고가 없잖아요.
예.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후임으로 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거를 문제 제기를 못하는 건 이 전에 있던 사람이 아무래도 자기 선배기 때문에 문제 제기도 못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뭐 다른 방법으로 유용해서 냉장고를 샀다더라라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만약에 그냥 박찬주 사령관 집에서 그냥 정말 뭐 냉장고 많이 필요해서 9개를 샀다면 9개가 좀 많다라고 뭐라고 할 수 있어도 뭐 절도죄 얘기까지 운하지 나오진 않겠지만 이거는 간단합니다. 가서 확인해보면 돼요.
이거는
군검찰에서 확인해봐서 만약에 비품 필터 붙어 있으면 그럼 군용물 절도 맞고요.
예.
안 붙어 있고 개인적으로 산 거면 그런 문제는 없는 거죠.
이게요. 저도 관사 살아보고 뭐 저 수사과장하고 하면서 돌아다니면 관사 살아봤는데요.
예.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관리 책임자가 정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딱 붙어있지.
이름까지 그 관리 책임자 정부 정해져 있고 관리 비품 남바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
뭐 그렇긴 하죠.
그랬기 때문에 딱지가 딱 붙어 있어서 이거를 만약에 그 7군단에서 가져온 걸로 뭐 얘기 나오는데 거기에 붙어 있는 그 관리 책임자 딱지까지 있는 거를 들고 왔다면 이건 상당히 문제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판단할 때 조사하는 건 아주 뭐 쉬울 겁니다.
아니, 그리고
어렵지 않을 거예요.
예.
7군단장 공간에 있는 냉장고나 TV보다 참모차장 공간에 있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객관적으로 보면은 좀 많다는 건 되지만 개인 소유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것도 조사해봐야 알겠죠. 뭐.
예, 조사해봐요.
그러니까 9대가 많긴 하나 계속 본인이 전출을 다니면서 냉장고를 모은 건 아닐 테고.
근데 이거 다 두고 개인 거라도 두고 다니거든요. 사실은 집에서.
예.
그러게요.
예, 이게 사실 냉장고 이런 거는 너무나 이동하기 나쁩니다. 다 두고 오는데 좀 특이하긴 하네요.
글쎄, 여기 뭐 냉장고가 사실 본질은 아니었고 이게 지금 박찬주 사령관의 여러 가지 그 혐의 중에 하나가 또 절도죄가 추가될 수도 있기 때문에 냉장고 얘기를 했는데 좀 저희 냉장고 얘기가 좀 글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이 공관병 갑질 논란에 대해서 강하게 질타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실까요?
나라를 지키러 간 우리 청년들이 농사병, 과외병, 테니스병, 골프병 이런 모욕적인 명칭을 들으며 개인 사병 노릇한다는 자조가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근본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전 부처 차원에서 갑질 문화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갑질 문화라고 대통령이 직접 어제 저렇게 언급을 했는데 김규 교수님, 이 얘기가 많더라고요.
예.
박찬주 사령관 파문 때문에 물론 공군 합참의장까지 탄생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특히 육사 37기가 다 전멸했다, 뭐 인사폭탄 맞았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나타난 걸로 보면 그럴 추정이 가능한데 사실은 그 해공군에 비해서 육군이 좀 기수가 높았어요. 현재 지금 합참의로 내정된 정경두 총장이 공사 30기인데 육사로 얘기하면 38기거든요. 그다음에 이번에 육군 총장도 39기가 내정됐고 그래서 합참의장이 38기니까 37기격은 이제 다 이제 전역을 해야 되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또 이제 합참의장은 이 현역 군인 중에서 유일하게 국회 청문회를 받아야 되는 대상입니다. 그래서 또 흠이 없어야 되죠. 예, 그런 층이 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어쨌든 이번 인사도 박찬주 후폭풍이 확실히 있긴 있는 건데.
예.
좀 있긴 있죠. 대개 왜냐하면은 지금 36기가 육군 총장이었는데 한 3개기를 건너뛰어가지고 39기가 총장이 됐으니까. 근데 이제 진급은 1년 단위라고 보직은 2년이다 보니까 2년 정도 이게 기간이 있을 수 있지만 이번에 3년을 뛰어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소 영향이 좀, 예.
알겠습니다.
예, 백 변호사님 이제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이제 박찬주 사령관 조사를 받고 있고 우선 폭언이나 폭행 부분에 대해서 집중 조사를 받을 텐데 군 인권센터에서 어쨌든 뭐 TV, 침대, 냉장고 다 가져갔다고 주장하고 있으니 이 절도죄 부분에서도 좀 조사를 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건 당연히 조사를 할 거고요. 이거 그냥 뭐 유야무야 넘어가진 않을 겁니다. 이게 그냥 이거는 9대가 많지만 뭐 사적으로 다 구입한 거다라는 게 확인되면 이제 그거는 논란이 더 이상 없어지는 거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비품이면 다 표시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가서 뭐 지금 말씀하셨던 냉장고나 뭐 TV나 또 뭐 침대나 이런 것들을 계속 뭐 가지고 다녔다면 그거는 뭐 사실 명백하게 군용물 절도죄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사실로 확인된다면 뭐 어쩔 수 없이 혐의가 하나 또 추가가 되는 거죠.
예.
지금도 조사를 받고 있을 텐데 박찬주 사령관 속보는 저희도 내일도 또 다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제는 여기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김기호 교수, 김복준 교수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죠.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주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